쉽게 따라하는 무한 잉크 firstink TV.
삼성 J1660 복합기 설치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제품을 개봉하자마자 프린터 전원을 연결하시면 안 되고요. 또 잉크 공급선을 차단하고 있는 메탈 클램프와 똑딱이를 바로 여시면 안 됩니다. 이건 가장 마지막에 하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박스에서 이 제품을 개봉할 때 칼이나 가위로 요거를 이렇게 자르신 분들이 종종 있는데요. 절대 자르시면 안 됩니다. 잉크 공급하는 선입니다. 그리고 복합기와 옆에 있는 잉크통이 무한잉크 공급기라고 하는데요. 바닥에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놓으셔야 합니다. 요거를 높거나 이거 프린터보다 낮게 위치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무한잉크 잉크 공급기 옆에 통에 양면 테이프가 있는데요. 이거를 제대로 붙이는 분들이 그렇게 드물더라고요. 이걸 약간 높게나 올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되면은 높게 붙이는 만큼 과압이 걸려 가지고 여기 있는 잉크통이 잉크가 프린터 안에 다 들어가게 돼요. 굉장히 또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그냥 바닥에 이렇게 놓으세요. 이렇게. 그리고 하루에도 꼭 이런 분들이 서너 명 계시는데요. 잉크 공급이 잘 되게 <laughs> 하려고 이게 위로 이렇게 올려놓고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그렇게 되면 <laughs> 여기 있는 잉크가 프린터 쪽으로 다 들어가게 되고 쏟아지게 되고 책상에 잉크로 범벅이 됩니다. 정말 대형 참사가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꼭 프린터 옆에 이렇게 놓고 사용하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가끔 청소할 때가 있잖아요. 청소할 때 이걸 치워야 하는데 그때 무심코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시면 안 되고요. 여기 있는 이 똑딱이 있죠. 이걸 꼭 닫으시고 잠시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동하셔야지, 바로 이렇게 올리시면 여기는 잉크가 갑자기 이게 쏟아지게 되는 겁니다. 절대 이것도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이런 분들이 워낙 많으셔가지고 배송 중에 이 공급기가 뒤집어서 배송되는 경우가 많아요. 박스가 택배 기사님들이 가끔 그러죠. 그렇게 되면은 여기 있는 거는 요걸 잉크방이라고 해요. 잉크방, 잉크가 있는 방, 여기 있는 잉크방. 그리고 덮개를 이렇게 여셔가지고 이렇게 숙이면 여기 있는 부분이 공기방이라는 부분이에요. 지금은 잉크가 없습니다. 하지만 뒤집혀서 배송되면 여기에 잉크가 가득 차 있을 때가 있습니다. 있을 때가 있어요. 이거는 쉽게 저희가 제공되어진 동영상을 보고 주사기로 간단히 제거를 해야 됩니다. 이건 꼭 하셔야 하는 게요.
만약에 여기에 잉크가 가득한 만큼 과압이 걸립니다. 과압이. 그러니까 똑같이 무한잉크 공급기가 이렇게 들어 올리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잉크가 쏟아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간단히 확인하셔가지고 이 공기방에 잉크가 있는지, 있으면 간단히 주사기로 저희가 제공된 동영상을 보면서 여기 있는 잉크를 제거하십니다. 되게 쉽습니다, 이 부분은. 그리고 여기 보시면 마개가 있죠. 여기 큰 마개, 작은 마개, 큰 마개, 작은 마개 있잖아요. 요거는 잉크 주입부입니다. 주입부. 잉크 주입할 때만 눕혀가지고 주입하는 부분이고요. 사용하실 때는 이 부분은 반드시 닫고 사용하셔야 돼요. 이렇게 세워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공기방이에요. 공기가 있어야 잉크가 공급이 되겠죠. 이게 닫히면은 진공 상태가 되기 때문에 잉크가 공급이 안 됩니다. 이걸 막고 사용을 하시면요, 잉크가 공급이 안 돼가지고 카트리지 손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큰 마개는 닫고 작은 마개 4개는 열고 사용하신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이걸 놓치시는 분들이 상당히 또 많아요. 간단한 거지만 중요한 부분이니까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출력되는 종이를 받치는 받침대예요. 자, 이거 이렇게 내리시면 종이를 받을 수 있고요. 이렇게 되면 종이가 떨어지지 않게 받을 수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전면부 덮개예요. 전면부 또 손잡이 있죠. 손잡이로 이렇게 딱 열면 내부가 보일 겁니다. 내부가 보이면 이쪽에 보이시면 저희가 캐리지를 고정시킨 테이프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빼주세요. 그럼 캐리지가 움직이거든요. 캐리지를 가운데로 이렇게 놓으시고 배송 중에 카트리지를 빠지지 말라고 저희가 또 전면 테이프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로 이렇게 잡으시면 또 떨어지겠죠. 그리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보시면 공급선이 꼬이지 않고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활처럼 휘어 있잖아요. 휘어 있잖아요. 이 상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거를 사진 한 방 핸드폰으로 빵 찍어 두세요. 왜 그러냐면은 카트리지를 빼고 다시 재장착할 때 똑같이 선을 이렇게 꼬이지 않게 해야 하거든요. 선이 꼬이게 되면은 Carriage 걸림이 발생해요. 출력이 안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 일자로 이렇게 U자 형태로 이렇게 반드시 이렇게 동일성이 되어 있죠. 저희가 테이프에 배송 중에 잉크가 굳지 말라고 보호 테이프를 붙여놨어요. 그거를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메탈 클램프를 이렇게 젖히시고요. 자, 요거를 꾹, 이분을 꾹 누르면 이게 빠집니다. 자, 다 보시면 요거는 저희가 완벽하게 AS를 했을 때 이렇게 붙입니다. 그 정품 카트리지 같은 경우에는 새 제품 같은 경우에 옆에 제거 pull 버튼이 있어요. 그걸 제거하면 되고요. 저희는 옆에 부분을 요 테이프를 이렇게 떼시면 돼요. 이렇게 떼시면 노즐을 보호하기 위한 파란색 필름도 같이 떨어집니다. 여기도 자, 제거를 하시고요. 자, 이때 약간의 혼색이 있을 수 있어서요. 두툼한 화장지를 이렇게 준비하셔가지고 이게 잉크가 좀 섞여 있는데 이렇게 꾹 누르세요. 이렇게. 그리고 또 여기를 또 꾹 이렇게 누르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칼라 같은 경우는 요 삼색이 이렇게 정확하게 찍히고요. 흑백 같은 건 검정색 하나 일자가 찍히겠죠. 근데 배송하고서도 몇 달 후에 개봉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랬을 때는 잉크가 굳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조치하냐면은 이 노즐이잖아요. 노즐부를 이렇게 꾹 잉크 나오는 부분을 꾹 누르세요. 5초나 10초 동안 누르세요. 그러면은 막혔던 잉크가 스타트를 하게 됩니다. 웬만하면 약간 막혀 있는 건 다 이렇게 잉크가 뚫리거든요. 그렇게 조치하시면 되고요. 테이프를 제거할 때 100명 중에 1명분은 이게 이제 잉크 카트리지의 칩이에요. 칩. 인식부입니다. 이것까지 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거는 <laughs> 떼면은 이 카트리지를 못 쓰게 돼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인식부인데요. 회로부인데 이걸 절대 떼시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 다시 재장착을 합니다. 재장착을 하는데 재장착은 선이 꼬이지 않게 자, 이렇게 보셔서 이렇게 다시 꼭 끼시고 메탈 클램프 위에다가 공급선을 이렇게 올려놓고, 자, 꼭 누르고, 아까 메탈 클램프가 접힌 부분이 있었잖아요. 다시 이렇게 밀면은 다시 되고요. 선이 보이다시피 처음처럼 이렇게 U자 형태로 반듯이 돼 있죠. 반듯이. 이게 선이 이렇게 꼬이게 해가지고 이렇게 장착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carriage 오류가 떠요. 출력이 안 됩니다. 그리고 좌우로 carriage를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자연스럽게. 그럼 뭐 저항되는 부분 없이 정확하게 장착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저희가 테이프를 고정시켜 놨죠. 테이프를 고정시킨 거는 잉크 공급선이 정확한 포지션을, 위치를 잡기 위해서 저희가 움직이지 말라고 이렇게 고정시킨 거예요. 이걸 떼시는 분도 있는데 이 부분은 떼지 마세요. 이 부분은 떼지 마시고 항상 놔두세요. 자, 이 부분은 자, 전면 덮개를 다시 닫아 주시고요. 공급선 잉크 흐름을 차단하기 위한 배송 중에 메탈 클램프를 이렇게 제거를 하세요. 이렇게 접혀 있는 부분은 바로 복원이 안 되니까 이렇게 비벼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금방 펴집니다. 꽉 꺾인 상태에서는 잉크 공급이 안 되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한번 비벼주세요. 이렇게 하고, 여기에 있는 그 똑딱이 잉크, 이걸 잉크 차단을 한 똑딱인데요. 보시면 이것도 딱 이렇게 이쪽으로 걸으면 이게 열립니다. 다시 닫는 건 이렇게 닫는 거고요. 자, 열린 상태에서 약간 이걸 내리고, 이 부분도 이렇게 차단된 부분이 이렇게 씹혀 있잖아요. 이것도 살짝 이렇게 하면 바로 펴집니다. 자, 그리고 종이 급지는 여기입니다. 종이 급지는 이 부분이고, 이걸 이렇게 올려주세요. 올려주시고, 자, 여기 보시면, 여기에 보면 용지 폭을 조절하는 겁니다. 처음 상태 이 정도 돼 있을 텐데요. 끝까지 이렇게 미시고 A4 용지를 이렇게 넣으시고 이 끝단에 맞춰서 폭을 이렇게 조절해 주세요. 조절해 주시고, 뒤에 후면에 그 전원부가 있는데요. 전원부에 전원선을 연결해 가지고 프린터 드라이버를 설치하시면 됩니다. 프린터 드라이버 설치 방법은 저희가 매뉴얼에 쉽게 드라이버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한 동영상의 위치를 적어놨습니다. 그걸 참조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프린터는 민원24 출력이 가능합니다. 별도의 드라이버 설치 없이 민원24가 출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간혹 상담 중에 전원이, 여기 있는 전원이 깜빡이면서 프린터가 작동이 안 된다는 분이 계시는데요. 대부분 여기 상단에 있는 앞덮개가 제대로 끝까지 닫히지 않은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꼭 그럴 때 앞덮개 이렇게 잘 닫아주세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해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항상 프린터와 공급기는 이렇게 수평을 유지해야 합니다. 바닥에. 그리고 실수로라도 이 똑딱이를 이렇게 닫은 채로 잠깐 올려서 이동하는 건 괜찮은데요. 이걸 무심결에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되면 바로 잉크가 쏟아지기 때문에 절대 이 부분은 유념해 주세요.